한 달 전입니다. 경기도 평택시 한 편의점 앞에서 3살짜리 여자아이가 아주머니 두 명에게 달려와 우는 것이었습니다. 큰오빠, 작은오빠랑 놀러 나왔다가 그만 길을 잃고 말았다는 것이었습니다. 여성 두 분은 편의점으로 데려가 아이를 달래면서 음료수를 사주었고 뽀로로 음료수를 사주시더라고요. <laughs> 그걸 이렇게 고르더라고요. 그동안 편의점 직원에게 112에 신고를 부탁하면서 경찰이 도착할 때까지 함께 기다렸습니다. 잠시 뒤 편의점에 도착한 경찰이 이 아이를 데리고 경찰서에 가서 보통 미아방지 지문을 등록을 하거든요. 이제 그거를 확인해 봤는데 없는 겁니다. 주민등록번호도 몰라, 집 주소도 몰라, 핸드폰 번호도 몰라. 그러니까 이제 발품을 팔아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아이를 데리고 처음 길을 잃은 곳으로 되돌아가서 그 근방을 이제 찾은 겁니다. 이제 손을 잡고 아이와 함께 골목 구석구석을 다니는 거예요. 근데 오빠들이 없는 겁니다. 이제 순찰차에 태워가지고 다른 지점으로 이동해 가면서 구석구석을 도는 겁니다. 그렇게 몇 차례를 돌았을까? 갑자기 한 남자아이가 순찰차를 보고는 막 손을 흔드는 거예요. 경찰 아저씨 도와주세요 뭐 이러는 것 같아요. 그때 뒷좌석에 앉아있던 이 3살 여자아이가 어? 우리 오빠다! 그런 거예요. 그 오빠 찾은 거예요. 경찰차가 딱 섰습니다. 경찰 아저씨가 뒷문을 이렇게 열어줬습니다. 그랬더니 이 초등학교 2학년 둘째 오빠가 얼른 뒷좌석에 올라타서는 가장 먼저 한 일이 있습니다. 뭔지 아세요? 이 아이를 확 안아주면서 엉엉 울기 시작하는 거예요. 막 얼굴을 맞대고 막 우는 거예요. 동생도 막 울어요. 그렇게 둘이 막 울어요. 그러고 있는데 큰오빠가 탔어요. 이 큰오빠는 5학년입니다. 큰오빠가 딱 타서는 전화기를 딱 열더니 <laughs> 이제 부모님한테 전화하는 것 같아요. 동생 찾았어요. 그러더니 이제 전화 딱 끊고, 아, 또 이 아이도 이 동생 둘을 그냥 꼭 안아주는 거예요. 근데 이 5학년짜리 큰오빠는 의연해요. 먼 산 바라보면서 아 이러고 울지는 못하고, 아 이거 보면서 얼마나 제가 감동을 받고 그 모습이 아름다워 보이는지요. 사랑스러운지요. 근데 이게 다가 아닙니다. 이제 경찰서에 도착했어요. 그 부모님을 기다리는데 경찰 아저씨들이 아이스크림을 하나씩 주신 거예요. 자, 이거 먹어. 큰오빠 먼저 주고 둘째 오빠 이렇게 줬는데, 아 글쎄 2학년짜리가 이걸 탁 받아서는요, 얼른 자기 옆에 앉아있는 3살짜리 동생한테 이거 먹어 이러는 거예요. 이 모습이 또 얼마나 아름답고 사랑스러운지. 부모님이 오셨습니다. 아버지가 와가지고 데리고 가는데, 아 글쎄 5학년짜리랑 이 2학년짜리 이 두 오빠가 경찰관 아저씨들을 향해서 90도로 폴더 인사. 고맙습니다. 어머나. <laughs> 네, 폴더 인사. 와, 이 감동적인 뉴스를 접하면서 제가 두 가지가 떠올랐습니다. 하나는 나이지리아의 속담입니다. 아이 하나를 키우기 위해선 마을 전체가 필요하다. 3살 여자아이가 무사히 집으로 돌아갈 수 있었던 것은 마을 전체의 도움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아주머니 두 분, 편의점 직원, 경찰관 등등 더불어 살아가는 다정한 이웃들의 도움이 있었기에 안전하고 무사히 오빠를 찾고 부모님을 만날 수 있었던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요, 우리는 언제라도 길을 잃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사람은 다 길을 잃습니다. 이것은 나이하고 상관없습니다. 어린아이도 길을 잃지만 어른이라도 자신의 인생의 길을 잃고 방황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린 언제라도 길을 잃습니다. 사실 성경은 길 잃은 사람들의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동시에 그 길을 되찾은 사람들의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엘리야 선지자는 길을 잃습니다. 자기 자신은 광야로 들어가 하룻길쯤 가서 한 로뎀나무 아래에 앉아서 자기가 죽기를 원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녹록하오니 지금 내 생명을 거두시옵소서. 나는 내 조상들보다 낫지 못하니이다 하고. 승승장구하던 엘리야가 표지판을 지나치는 바람에 혹은 나들목을 놓치는 바람에 길을 잃은 것이 아닙니다. 지금 그는 나침판이 없어서 또는 내비게이션이 없기 때문에 길을 잃은 게 아닙니다. 그는 쫓기듯 광야에 들어섰고 정처 없이 떠돌고 있는데요. 그는 지리적으로 길을 잃지 않았습니다. 심리적으로 길을 잃었으며 영적으로 방황하고 있는 것입니다. 엘리야는 방금 전까지만 해도 홀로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 850명에게 맞서서 위대한 승리를 거둔 명실상부한 하나님의 선지자입니다. 그곳에 모인 수많은 사람들과 우상을 숭배하는 850명의 거짓 선지자들 앞에서 하나님만이 유일한 신이시며 참 신임을 똑똑히 보여주고 확인시켜 주었습니다. 그 자리에 있었던 모두가 증인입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그가 기도하자 지난 3년 6개월 동안 비 한 방울 내리지 않고 모든 시내가 말라붙어 극심한 가뭄에 타들어가던 북이스라엘 땅에 드디어 비가 내리기 시작했던 것입니다. 한 번의 기적이 우연이라고 한다면 두 번의 기적은 결코 우연일 수 없는 법이죠. 그런데 이처럼 명성이 자자하고 그토록 위대한 하나님의 선지자가 어째서 길을 잃고 방황하는 걸까요? 도대체 엘리야에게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그는 왜 이러고 있는 걸까요? 저는 이것이 유독 엘리야에게만 일어난 예외적이고 특수한 현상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얼마든지 우리 모두에게 일어날 수 있는 일이며 언제라도 누구라도 겪게 되는 영적인 방황이라고 생각합니다. 학생들도 그렇고요. 여기 부모님들도 그렇고요. 우리 모두 다 길을 잃습니다. 무엇보다 오늘날 눈부신 성장을 이루고 문명이 고도로 발전하면 발전할수록 길을 잃은 사람들이 점점 더 많아지는 불안 사회로 빠르게 옮겨가고 있다는 사실은 더 이상 남의 나라 이야기가 아니죠. 그래서일까요? 요즘 들어 부쩍 우울증, 무기력증, 그리고 공황장애를 호소하는 분들이 늘었습니다. 실제로 2017년부터 2021년까지 5년간 건강보험공단 자료에 따르면 우울증과 공황장애가 5년 새 50% 가까이 증가해서 2021년에만 20만 명 넘게 진료를 받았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게 벌써 4년 전 자료니까 진료를 받지 않은 인구까지 더한다면 아마 그 몇 배는 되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예상해 봅니다. 저는 엘리야처럼 우리가 길을 잃는 이유를 두 가지로 보는데요. 첫째로 외톨이라고 느낄 때 우리는 길을 잃습니다. 외톨이라고 느낄 때 우리는 길을 잃어요.
인간이 만든 물체 중 가장 멀리 탐사선이 1977년에 쏘아올린 보이저 1호입니다. 아마 들어보셨을 거예요. 보이저 1호. 지난 7월 기준, 한 달 전이죠. 지구에서 약 240억 킬로미터 떨어진 곳에 있다고 알려왔는데요. 전혀 상상이 안 되는 거리죠. 240억 킬로미터? <laughs> 거기가 어디? 나는 누구? 이렇게 되겠죠. 1990년입니다. 명왕성 근처를 지날 때 이 보이저 1호가 잠시 카메라를 돌려서 지구를 찍은 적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구 방향을 찍은 거지 지구를 찍은 건 아닙니다. 찍었는데 지구가 찍혔어요. 이 사진을 보고 칼 세이건이라는 천문학자가 이 사진에다가 이름 붙였습니다. 창백하고 푸른 점이라고 말이죠. 들어보신 적 있을 거예요. 창백하고 푸른 점. 그는 끝없이 펼쳐진 광활한 우주에서 이 지구가 얼마나 고독하고 외로운 행성인가를 말하고자 했던 것입니다. 이렇듯 외톨이인 지구에서 살아가는 우리 인간은 어쩔 수 없이 혼자인가 봅니다. 그래서 엘리야가 말합니다. 오직 나만 남았거늘. 오늘 본문입니다. 열왕기상 19장 14절. 그가 대답하되 내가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 열심히 이별하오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주의 언약을 버리고 주의 제단을 헐며 칼로 주의 선지자들을 죽였음이오며 오직 나만 남았거늘 그들이 내 생명을 찾아 빼앗으려 하나이다. 놀라운 기적을 일으키고 위대한 업적을 이뤄냈지만 결국 남은 사람이 자기 혼자뿐이라는 것입니다. 그는 자신이 이 세상에 홀로 남겨졌다고 느끼고 있습니다. 우리도 외톨이라고 느낄 때가 있습니다. 아무도 알아주지 않고 인정해주지 않고 아무도 관심을 써주지 않는 것 같을 때, 내 곁에 아무도 남아있지 않는 것 같을 때, 그때 우리는 외롭다고 느끼며 외톨이라고 여깁니다. 실제로 엘리야가 그랬습니다. 그는 늘 혼자였습니다. 850명의 우상 숭배자들과 혈혈단신으로 역사적인 결전을 치를 때도, 곧이어 큰 비가 내리기를 구하며 간절히 기도할 때도 그는 혼자였습니다. 예나 지금이나 변함없이 그는 혼자였습니다. 그런데 불현듯 어느 순간 자기 자신은 외톨이라고, 아무도 남지 않은 혼자라고 느끼며 길을 잃었던 것입니다. 미국 예일대 나종호 정신의학과 교수에 따르면 외로움이라는 게 어느 정도 적응적인 기제라고 합니다. 가령 불안의 경우, 만약 우리에게 불안이 없으면 그 사람은 살아갈 수가 없답니다. 미래에 대한 준비를 전혀 안 하게 될 테고 피해야 될 것도 피하지 못하기 때문인데요. 문제는 불안이 심해지는 것이죠. 불안은 좋은 건데 불안이 심해지는 게 문제라는 겁니다. 최근에 개봉한 인사이드 아웃이라는 애니메이션에서 이 불안을 아주 자세히 극사실적으로 묘사하고 있습니다. 외로움도 마찬가지라는 겁니다. 어느 정도 외로워야 우리가 사회적인 연결을 추구하고 연락을 이어가고 함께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외로움은 건강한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거예요. 필요하기 때문에 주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실제로 잠깐 느끼는 외로움은 뇌에 손상을 미쳐도 이것이 금방 회복된답니다. 그런데 문제는 만성적인 외로움입니다. 기간이 길어지는 거예요. 그리고 자주 일어나는 겁니다.
이게 지속이 되면 무기력으로 이어지고 혼자 은둔 생활을 하게 되고 아예 밖으로 나갈 생각을 못하게 되면서 우울증과 공황장애가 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럴 경우엔 뇌가 받은 손상은 다시 회복이 안 될 정도로 심각해지는데요. 작년 말 세계보건기구죠. WHO에서 발표한 보고서에 따르면 외로움을 느끼는 것은 물리적으로 하루에 담배 15개 피, 그리고 술 6잔에 맞먹는 악영향을 미친다고 합니다. 하루에 담배 15개 피면요, 잠자는 시간과 밥 먹는 시간 제외하고 1시간마다 알람 맞춰놓고 시간마다 담배 펴야 됩니다. 그게 15개 피예요. 소주 6잔은요, 한 병 정도 나와요. 그러니까 매일 한 병씩 마시는 거예요. 매일. 이게 하루하루 차곡차곡 내 안에 쌓인다고 생각하면요, 이건 심각한 정신적 문제를 초래하지 않을래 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엘리야 선지자님이, 죄송합니다, 매일같이 담배 15개 피를 피우셨다거나 술 6잔을, 소주 한 병을 드링킹하지는 않으셨을 겁니다. 만 의사의 말만 놓고 본다면 그는 만성적인 외로움을 느끼는 단계로 접어들었다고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실제로 그는 내 조상들보다 낫지 못하다라면서 자신의 무기력을 호소했습니다. 그리고 광야로 들어가서는 로뎀나무 아래, 여러분 로뎀나무가 이런 나무가 아니에요. 그냥 자풀이에요. <laughs> 그게 이렇게 가서 보니까 이게 뭐 나무야. 그냥 이게 자풀이에요. 그냥 거기 이러고 들어가 앉아가지고 죽기를 기다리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그가 호렙산 동굴에 들어가서는 40일간 꼼짝도 하지 않은 채 은둔 생활을 했더랬습니다. 자, 이렇듯 외톨이라고 느낄 때 우리 길을 잃습니다. 자, 두 번째입니다. 둘째로 좌절감이 들 때 길을 잃습니다. 좌절감이 오면 길을 잃습니다. 엘리야에게는 이 세상에 혼자 남았다라는 느낌도 컸지만 이보다 더 심각한 것이 있었는데요. 바로 늘 함께 하시는 하나님께서 자신을 돌보지 않는다고 생각했다는 데 있습니다. 하나님이 자신을 포기한 것까지는 아니지만 자신을 보호하지도 지켜주지도 않은 채 위험에 내버려뒀다라고 생각했던 것이었습니다. 그토록 열심을 다해 말씀 따라 살았건만, 몸이 부서져라 말씀 앞에 순종했건만, 우상숭배자들과 목숨 걸고 말씀으로 맞섰건만 얼마 못 가 죽게 생겼습니다. 이제 죽을 일만 남은 겁니다. 우상숭배자들은 여전히 기세등등하고 이세벨 여왕은 철저한 회개는커녕 반드시 엘리야를 죽이겠다고 맹세하며 자객을 보냈습니다. 그러니 하나님께 섭섭하고 서운할 수밖에요. 하나님께 실망을 감추지 못하고 있습니다. 자기 자신은 광야로 들어가 하루길쯤 가서 한 로뎀나무 아래에 앉아서 자기가 죽기를 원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넉넉하오니 지금 내 생명을 거두시옵소서. 나는 내 조상들보다 낫지 못하니이다 하고. 자, 이것이 자기 자신에게 너무 실망해서 난 이 정도밖에 안 돼 하면서 본인의 신앙이 선조들보다 형편없어서 제가 부족한 죄인입니다. 그러니 저를 죽여주세요 라는 걸까요? 이만하면 살 만큼 살았으니 하나님께서 지금 저의 생명을 걷어가세요 하는 걸까요? 그렇지 않을 겁니다.
저는요, 이게 그의 본심이라고 믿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사실 그의 본심은 뒤에 나오는 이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열왕기상 19장 14절입니다. 오직 나만 남았거늘 그들이 내 생명을 찾아 빼앗으려 하나이다. 자, 본심이 이제 나와요. 우리 그럴 때 있잖아요. 액면 그대로 받아들이기 힘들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 그 속사정을 알아야 돼요. 지금 엘리야는요, 오직 나만 남았어요. 근데 그들이 내 생명을 찾아 빼앗으려 합니다. 라고 본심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엘리야는 지금 이제 나 하나밖에 남지 않았는데 하나님께서는 아무런 보호조치 없이 이대로 죽게 내버려둘 작정이시군요. 그럼 더 이상 기다릴 필요 뭐 있겠습니까? 지금 제 생명을 거두어 가십시오. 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죽이나 실망스러웠으면 이런 말을 다 할까요? 그는 지금 좌절감에 빠져 있습니다. 자신이 보호받지 못한다는 것은 결국 그동안의 수고가 모두 쓸모 없어졌음을 말해주고 있었습니다. 우상숭배하는 제사장 850명을 처단했습니다. 곧이어 3년 6개월의 가뭄을 해결할 장대비를 내리도록 했습니다. 그러나 북이스라엘은 새로워지기는커녕 바뀌는 게 없었습니다. 이 정도 했으면 세상이 변할 줄 알았고 이렇게까지 했으면 사회가 달라질 줄 알았습니다. 그러나 통회 자복하고 뒤집어져야 될 지도자들은 오히려 하나님을 대놓고 무시했으며 악은 더 교묘하고 끈질기게 하나님의 사람들을 죽이려고 달려들었습니다. 엘리야는 낙심과 좌절로 인해 길을 잃고 말았던 것입니다. 그는 하나님께 실망했습니다. 우리도 하나님께 실망하고 좌절할 수 있습니다. 아니, 많습니다. 누군가는 이 나라와 지도자들을 보며 하나님께 실망할 수 있습니다. 누군가는 내가 속한 사회와 단체를 보면서, 누군가는 이웃을 보면서, 누군가는 가족을 보면서, 누군가는 부모 또는 자녀를 보면서, 누군가는 남편과 아내를 보면서 그 대상에게도 실망하지만 궁극적으로 하나님께 실망할 수 있습니다. 왜 아무런 조치를 취해 주시지 않으시는 건가요? 라고 말이죠. 왜 이 모양 이 꼴로 그냥 내버려 두시는가요? 라고 말이죠. 왜 이렇게까지 아프고 고통스럽게 만드십니까? 라고 말이죠. 이렇게까지 열심히 했는데 왜 아무도 변하지 않는 거죠? 이렇게까지 하는데 왜 돌아오는 게 아무것도 없는 거죠? 라고 말이죠. 결국 하나님께 실망하며 그분을 원망할 때가 있습니다. 이것이 엘리야가 경험한 좌절감입니다. 그때 우리는 길을 잃습니다. 이 세상 한복판에서 나 혼자 외톨이로 남겨진 느낌도 우리를 방황하게 만들지만 믿고 의지하는 하나님조차 나에게 아무런 신경도 쓰지 않는 것 같고 전혀 도움도 주시지 않는 것 같고 그냥 홀로 남겨진 정도가 아니라 그야말로 버려진 것처럼 생각될 때 우리는 영혼의 방황을 경험하게 됩니다. 좌절감에 짓눌려 그만 길을 잃고 마는 것이죠. 자, 그럼 어떻게 할까요? 어떻게 할까요? 저는 목사로서 의학적인 도움과 더불어 신앙의 관점에서 성경적인 도움을 함께 받아야 한다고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여기서 흘려넘기지 말고 주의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느낌과 사실은 서로 다르다는 점입니다. 느낌과 사실은 서로 다릅니다.
아무리 느낌이 강해도 그것은 사실이 아닐 수 있습니다. 내 느낌은 맞을 때도 있어요. 하지만 틀릴 때도 많습니다. 거기서 비롯되는 것을 우리는 오해라고 이름 붙였죠. 야, 너 그거 오해야. 오해입니다. 엘리야는 지금 사실이 아닌 느낌을 가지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는 지금 혼자라고 느낄 뿐이지 실상은 혼자가 아니었던 것입니다. 열왕기상 19장 18절입니다. 그러나 내가 이스라엘 가운데 7,000명을 남기리니 다 바알에게 무릎을 꿇지 아니하고 다 바알에게 입맞추지 아니한 자니라. 당시 북이스라엘의 실세였던 이세벨 여왕의 말 한마디에, 그러니까 아합 왕이 왕이었는데요. 실세는 이세벨이었어요. 이 이세벨 여왕의 말 한마디에 추종하는 세력들은 주의 제단을 헐고 하나님의 선지자들을 학살하는 끔찍한 사건을 일으켰는데요. 그 후 엘리야는 유일하게 살아남은 선지자가 자기 자신뿐이라고 느꼈던 것입니다. 이것이 그의 외로움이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사실이 아닙니다. 여전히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않고 입맞추지 않은, 즉 바알에게 복종하지도 바알에게 충성하지도 않은 7,000명이 남겨져 있었습니다. 또한 그에게는 늘 함께하는 사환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850명의 우상숭배자들과 결전을 벌이기 직전에 만났던 오바댜라는 국내 대신, 요즘 말로 왕의 비서실장을 통해서 하나님의 선지자들이 학살을 당할 때 50명, 50명 총 100명의 선지자들에게 동굴 속 은신처를 마련해 음식을 제공했다는 말을 직접 전해 듣기도 했더랬습니다. 그러므로 분명 엘리야는 혼자가 아니었습니다. 다만 혼자라고 느끼며 그 느낌을 지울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그 느낌을 지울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그 느낌에 빠져서 헤어나오질 못하고 있는 겁니다. 저는 우리도 다를 바 없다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결코 혼자가 아닙니다. 혼자라고 느껴질 때가 있지만 그것과 사실은 다릅니다. 분명히 누군가 있습니다. 나를 위로하고 격려하고 응원하는 분이 함께 하십니다. 이것을 믿음이라고 합니다. 믿음은 아무리 그 느낌이 중요하다 해도 사실의 바탕을 두고 있습니다. 사실이 아닌 느낌은 망상에 불과하고 이것은 공황장애의 증상이기도 하죠. 우리는 하나님이 계신 것 같이 느껴져서 믿는 게 아닙니다. 혹시 느낌으로 하나님을 믿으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지 않더라도 한번 잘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계신 것 같이 느껴져서 믿는 게 아닙니다. 느낌 와, 느낌 와, 그래, 그래, 막 필 충만해. 이래서 믿는 게 아닙니다. 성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임마누엘 말씀 그대로 성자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그 사실을 믿는 것입니다. 그분을 믿고 따르는 자들 안에 성령 하나님이 오셔서 늘 함께 하시며 선한 길로 인도하시고 역사하신다라고 하는 그 사실을 믿는 것입니다. 오, 느낌 와. 오, 그래. 오, 이거 아닙니다. 사실을 믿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영리 전도책자에 보면 유명한 그림이 있습니다. 기차 그림이에요. 기차가 총 3칸이 있는데요. 맨 앞에 끌고 가는 기관 차량의 이름은 팩트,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그 기관차 이름이 팩트예요. 사실이에요. 그 뒤에 붙어있는 객차의 이름이 믿음입니다. 페이스, 믿음이에요. 그리고 그 마지막 칸, 뒤따라오는 칸이 필링, 감정입니다. 그러니까 믿음이 있어서 사실이 있는 것도 아니고, 보세요. 사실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믿는 것이고 여기서 감정이 따라오는 거예요.
거꾸로 가면 큰일 납니다. 감정이 있어서 우리가 믿는다거나 그게 사실이야, 이게 아닌 거예요. 부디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과 그분의 말씀이 진리라는 사실에서 위로와 격려를 얻으시기 바랍니다. 그 사실이 우리를 위로하시고 격려하시는 겁니다. 느낌이 우리를 위로하고, 그건 그 다음 문제예요. 우리를 떠나지 않고 혼자 남겨두지 않으심을 꼭 잊지 말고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마침내 하나님은 엘리야에게 사명을 맡기시며 그를 회복하시는데요. 자, 이제 이 내용을 나누면서 말씀의 결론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너는 네 길을 돌이켜 광야를 통하여 다메섹에 가서 이르거든 하사엘에게 기름을 부어 아람의 왕이 되게 하고 너는 또 님시의 아들 예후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의 왕이 되게 하고 또 아벨므홀라 사밧의 아들 엘리사에게 기름을 부어 너를 대신하여 선지자가 되게 하라. 대개 이 말씀은 엘리야에게 아직 할 일이 남아있음을 말해주며 낙심과 좌절에서 다시 일어설 수 있는 계기를 마련해준다고 보통 설교 시간에 말씀을 하시는데요. 저도 동의합니다. 그런데 저는 여기서 좀 더 구체적으로 엘리야를 일으키시고 회복하시는 하나님의 섬세하심을 발견하게 됩니다. 두 가지로 함께 내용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는 엘리야에게 그를 회복하시면서 사람을 만나게 하신다는 점입니다. 하나님은 그에게 일도 맡기셨지만 사람을 만나게 하세요. 아람의 장군 하사엘을 만나게 하시고요. 예후도 만나게 하시고요. 엘리사도 만나게 하십니다. 우린 혼자서는 살 수 없습니다. 반드시 누군가와 연결되고 만나야 하는 것입니다. 아무리 내성적인 사람도, 내성적인 사람도 외부적인 활동을 해야 합니다. 아무리 혼자 일하는 게 좋아도 누군가를 만나야만 합니다. 내가 좋아하는 사람도 만나지만 그렇지 않은 사람과도 만날 수 있어야 됩니다. 이런 사람도 만나고 저런 사람도 만나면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만남의 축복을 통해 길을 찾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을 가만히 돌이켜보면 전혀 뜻밖의 만남을 통해 하나님께서 놀랍게 이끌어가시고 인도해 주셨다는 사실을 깨닫곤 합니다. 멀리 갈 필요도 없어요. 제 아내 만난 건요, 뜻밖의 만남이었습니다. 전혀 예상 밖의 만남을 통해서 그렇게 하나님께서 축복을 이어가십니다. 지금 엘리야가 만나야 하는 사람 중에는 아람 나라의 하사엘 장군이 있습니다. 성경에는 이방 왕에게 기름 부으셨다는 표현을 쓴 사람이 바벨론을 멸망시키고 이스라엘 포로를 다시 고향 땅으로 돌려보낸 고레스 왕 하나뿐입니다. 그런데 엘리야에게는 직접 이방 나라로 가서 하사엘 장군에게 기름을 부어서 그를 아람 나라의 왕으로 삼으라는 것입니다. 제 기억이 맞다면 이건 전무후무한 일입니다. 다른 나라에 가서 왕을 세우라니요. 생각해 보세요. 일본 사람이 우리나라에 와가지고 왕을 세우라, 말이 돼요? 말도 안 되죠. 그런데 하나님은 이 말도 안 되는 것 같은 이 일을 통해서 지금 길을 잃은 엘리야에게 그가 가보지 않은 새로운 길을 열어주고 계십니다.
자신 안에 갇혀서 혼자만 있으면 안 됩니다. 나를 깨고 나와서 누군가를 만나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만남을 허락하시고 이 일을 계기로 다시금 일어나 새 힘을 주시며 새로운 길을 가게 하십니다. 자, 두 번째입니다. 엘리야를 회복하실 때 엘리야에게 사역의 소중함을 일깨워 주신다는 점입니다. 사역의 소중함을 일깨워 주세요. 엘리야는 그동안 자신이 한 일이 아무 소용도 의미도 없다라고 생각했습니다. 하나님은 자신을 내버려 둔 것이 아니라 아예 버린 것이라고 여겼습니다. 스스로를 아무짝에도 쓸모없다고 생각하는 것만큼 비극적인 일이 또 어디 있을까요? 북이스라엘이 변하질 않았어요. 아무것도 변한 게 없어요. 내가 그렇게 열심히 했는데, 하나님의 기적이 그렇게 두 번씩이나 나타났는데 변한 게 없어 보이는 거예요. 그러니 얼마나 낙심하고 좌절이 됐겠습니까? 아무것도 변한 게 없으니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겁니다. 아니, 아무것도 할 수가 없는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은 그렇지 않다라고 말씀하십니다. 하사엘의 칼을 피하는 자를 예후가 죽일 것이요 예후의 칼을 피하는 자를 엘리사가 죽이리라. 엘리야에게 맡겨진 사명과 사역을 통해서 북이스라엘이 변하게 될 거라는 겁니다. 아람 왕이 될 하사엘을 통해, 북이스라엘의 왕이 될 예후를 통해, 그리고 뒤를 이어 선지자가 될 엘리사를 통해 새로운 역사를 맞이하게 될 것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들에게 기름 부을 자가 바로 엘리야인 것입니다. 엘리야에게 맡겨진 일은 정말이지 너무나도 소중한 사역입니다. 하나님은 그를 통해 역사를 바꾸어 가실 거예요. 그 일을 맡기고 계시는 겁니다. 엘리야는 이 모든 과정을 지켜보면서 하나님께서 자신을 얼마나 소중히 여기시는가를 깨달은 것입니다. 그가 하는 일은 단 하나도 무의미한 게 없었던 겁니다. 과거에도 그랬고 현재도 그랬고 앞으로도 그럴 겁니다. 또한 그가 하는 일은 단 하나도 땅에 떨어질 것이 없었습니다. 본인만 몰랐을 뿐입니다. 그렇게 느꼈을 뿐입니다. 과거에도 땅에 떨어진 적 없고요. 현재도 그렇고요. 앞으로 떨어질 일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는 기도요, 땅에 떨어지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드리는 예배 땅에 떨어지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누군가를 도우셨다고요? 땅에 떨어지지 않습니다. 하나님에게 무의미한 것은 단 한 개도 없습니다. 저는 우리도 그렇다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얼마나 고귀한가를 매일 말씀하십니다. 우리의 작디작은 언행심사가 역사를 바꿀 정도로 얼마나 가치 있고 소중한지를 매 순간 말씀하십니다. 하지만 우리가 듣지 않고 인정하지 않고 순종하지 않을 뿐입니다. 예를 들어볼까요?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여러분, 이 세 가지를 하는 것만으로도 내 인생과 역사는 완전히 달라질 것입니다. 죄가 아닌 이상에 우리가 하는 일이 무엇이든 주님은 그것을 소중히 여기십니다. 그리고 그 작은 일들을 통해서 역사의 주인이신 그분의 뜻과 계획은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혹시라도 우리 중에 만성적인 외로움에 시달리며 길을 잃는 분이 계시다면 엘리야를 통해 큰 위로를 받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창백하고 푸른 점 위에 살아가는 외톨이가 아닙니다. 누구보다 임마누엘의 하나님이 계십니다. 또한 역사의 주인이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일거수일투족을 소중히 여기십니다. 여러분, 여러분 자신이 소중한 것처럼 여러분이 하는 모든 일이 다 하나님께는 소중합니다. 심지어 우리가 숨쉬는 호흡조차도 그분의 영광을 드러내는 도구가 됩니다. 부디 주님 안에서 나를 발견하시며 천하보다 귀한 한 영혼 한 영혼으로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